어, Docker 이미지를 지금 우리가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어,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docker images 하면 이렇게 나온다 했죠, 그죠? 어. 어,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docker pull nginx를 하게 되면 docker 뭐 pull 그 다음에 뭐 nginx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 어, 이걸 제가 이거 하기 전에 pull이 이미지 다운로드 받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미 어, 이미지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거는 다시 제거를 하고 음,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docker images 다시 확인해 보면 아무것도 없죠, 그죠? 어, 깔끔해요. 자, 근데 여기다 docker pull 이렇게 쓰게 되면 여기다가 다운로드 받는 거고 nginx라고만 쓰면 사실 이게 latest 요게 이제 뭐예요? 생략된 거예요, 요게. 어. 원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줘야 된다라는 건 아닌데 이거는 여러분들 사실 버전에 따라 달라요. 여러분들이 nginx도 nginx 여러분들 Docker Hub 들어가면 버전이 있는데 그 버전을 내가 뭘로 실행하냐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요것만 할게요. 자, 그래서 어, 이미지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거고, 자, images 확인해 보면 현재 얘는 이백이십오예요. 이백이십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이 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테스트 Docker 프로젝트라는 녀석이 있으니까 어, 얘 없을 텐데. 자, cd 연결해서 cd 테스트 Docker 있나? 어, 있네요. 아직 남아있구나. 음. 어, 그러면 여기다가 cd 뒤로 빠져나와서 mkdir에서 자, 이거 삼십칠로만 바꿀게요. 그럼 삼십칠 이렇게 생성해주고 그 다음에 cd 삼십칠로 들어와서 음, 소스, 소스로 들어올까요? 음, 소스. 어, 그러면 뭐 소스로 안 들어오고 그냥 여기 exam 삼십칠 이렇게 있어도 됩니다. 여기다가 echo에서 에이치 원 에이치 원 마찬가지로 hello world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요. 음. 자, 근데 이제 여기다가는 음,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도 하나 넣어볼까요? src. 이거는 제가 따옴표로 바꿔볼게요. 감쌀 때 따옴표 쓰겠습니다. 작은 따옴표. 이미지 src alt 이렇게 음, 샘플 이미지. 요거는 여기 lorem image라고 예전에 여러분들 강사랑 수업하면서 했던 거 있죠?
됐어요. 어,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어, cat에서 확인하실 거면 확인하셔도 되겠죠. 어, 이렇게 하면 이 이미지 어, 파일이 어, 들어있는 것까지 어, 확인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ocker 파일 같은 경우도 그냥 저는 이제 수업 페이지 있는 거 복사해서 넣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죠. 음. 자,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카피, 내가 이제 로컬 환경에서 만든 요거를 어디다가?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이제 넣겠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있는 그 Nginx라는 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뭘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Docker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음. 어, 트리 하면 음, 여기, 여기서 트리가 안 된다. 아, 아 그죠. 어, Git에서는 기본적으로 트리가 안 됩니다. 어, 이게 안 돼요. 뭐 상관없으니까 어쨌든 어. 이거 한번 볼까요? install tree 씨엘아이 Git에서 설치하는 방법이 나올 텐데. 음, 어, 위젯 아 이렇게 쓰라고? 아, 됐어요. 그러면 안 쓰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냥 Docker 한 다음에 images 아까 말씀드렸던 건 지금 현재 얘밖에 없죠. 그 다음에 Docker 뭐 해야 돼요? build 해야 돼요. build. build라고 쓰고 그 다음에 어, 이름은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어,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어, 굉장히 빠르죠. 음. 그러니까 이게 왜 빠른 걸까요? 그러니까 원본이 있잖아요. 원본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원본 자체가 이 Nginx latest, 그러니까 Docker 이미지가 기본적으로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음. 얘가 뭐라고요? 얘가 원본 이미지죠. 원본. 우리가 방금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index, 얘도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랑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얘도 동일하게. 어, 얘가 원본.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Docker 이미지를 새롭게 뭐 하는 거예요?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Docker 이미지. 그러면 또 얘만의 이제 Docker 이미지를 새롭게 구성하는 게 아니라 어, 방금 우리가 이제 Docker, 컴- Docker 파일에 의해서 얘는 여기다가 이제 새 레이어에 뭐만 추가한다? 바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만 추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물들을 얘가 뭐가 뭘 하는 거죠? 여기에 쏙 가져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실 가져온다기보다는 어, 요 녀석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어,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카피 명령어가 있기 때문에 어, 카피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그죠?
여기 위에 보면 요거. 그래서 내가 원 로컬 환경에서 이런 식으로 만든 녀석을 뭐 한 거야? 여기다 옮겨줘라. 어, 이렇게. 어, 그죠? 그런 식으로 지금 처리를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에이치티엠엘에 있는 내용이 원래 기본 nginx root 디렉토리에 HTML 폴더 안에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있잖아요. 그죠? 그게 내가 준 파일로 대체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걸 뭐 이미지 한다? 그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원본 이미지를 복사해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어, 이건 그냥 우리가 단순 복사가 아니에요. 복사 개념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얘를 뭐 한 거예요? 공유한 거예요. 공유. 공유한 거예요. 공유. 공유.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참조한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이제 객체 배울 때 참조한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원본을 가져다가 쓰는 게 아니면 어떻게 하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이제 변경 사항에 대해서 얘가 뭐 한다? 새로운 레이어만 추가한다 했잖아요. 새 레이어만 뭐 한다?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Docker 이미지를 새롭게 생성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요 녀석을 뭐 한다? 데려오거나 공유하는 개념이 아니라 사실 얘가 뭐 하는 거예요? 얘를 참조해서 그 기존에 있는 녀석 위에다가 방- 변경된 부분, 요 부분만 새 레이어로 추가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씌우는 거예요. 씌우는 거. 음. 그래서 레이어 내부의 원본 파일만 새 파일로 교체한다. 어. 그러니까 원본 이미지에 덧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덧대는 방식. 어. 왜냐면 도커 이미지에서 원본을 비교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그러니까 이 작은 레이어를 그냥 덧대어 이렇게 표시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나중에 caching 처리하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음. 그런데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생성된 레이어는 생성된 레이어, 그죠? 요 녀석, 어, 얘는 이제 만들어 지금 만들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얘는 읽기 전용이에요. 읽기 전용이다 보니까 한 번 만들어진 레이어는 수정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니까 한 번 만들어진 이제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읽기 전용입니다. 참고로 어, 이 immutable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수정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새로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 수밖에 없어요. 어. 자, 그래서 여기다 docker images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my name 해가지고 nginx 일. 어. 자, 그러면 용량이 이제 비슷한데, 어, 근데 이제 아, 아, 까 말씀드린 우리가 만든 거는 얘잖아요. 요 nginx 위에 있는 거. 근데 얘가 밑에 있는 게 기존 게죠. 그죠? 그래서 기존 거에 덧붙여 만드는 거니까 기존 이미지를 지우면 우리 게 작동 안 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어, 강사님, 그럼 참조한다며요. 참조하니까 얘, 얘가 이 my name nginx라는 게 얘를 참조하기 때문에 얘를 지우면 얘 작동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제가 그러면 docker 알엠아이에서 nginx 음, 이렇게 해볼게요. 음, 제거했거든요.
자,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우긴 했지만 실제로 지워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애초에 애초에 우리가 지금 만든 요 녀석이 새롭게 만든 이미지가 기존 이미지의 핵심 레이어를 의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녀석을 지운다 하더라도 핵심 레이어는 기본적으로 살아있습니다. 얘는. 음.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핵심 레이어는 얘가 지금 얘를 이제 어, 얘에서 가져온 요 녀석들을 뭐 하고 있다? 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를 이미지를 제거한다 해가지고 얘를 못 쓰는 건 아니다. 여전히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이 가능하다. 음. 자, 그러면 실제로 뭐 사용이 가능한지 뭐 지금 보세요. 포트를 뭐 열어보진 않았지만, 그죠? 음. 어, 포트를 연 게 아니라 아직 실행도 안 했죠. 그죠? 실행도 안 했죠. 그래서 Docker 어, 런이라 써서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팔십으로만 했을 때 음, 잘 될까요? 자, 보이시나요? 이미지 나옵니다. 그죠? 어, Hello World 이미지. 얘는 어, 새로 고침할 때마다 이미지 바뀌죠. 그죠? 어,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언제 제거가 될까? 언제? 그냥 말 그대로 모든 이미지가 제거가 돼야지만 그때 제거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만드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